자, 두 함수가 두 2차식이 있어요. 두 포물선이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는데, 그 다음에 f의 근이 g근보다 항상 크기 위한 a 값의 범위를 정하래요. F가 g보다 크다. 일단은 첫 번째 뭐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걸 써야 되니까 판별식 d를 쓰면, 짝수 공식 쓰면 d1 a제곱 빼기 1이 0보다 크다. 얘는 a 더하기 1, a 빼기 1이 0보다 크니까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또는 a는 1보다 커요. 두 번째 거는 짝수 공식 쓰면 1 빼기 a가 0보다 크다. A는 1보다 작다. 그러면 이 세 개의 요 두 개, 요 두 아래의 교집합 공통 범위는 하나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 1보다 크다고, 얘는 1보다가 작다니까 공통 범위는 얘죠. 그래서 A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요. 이렇게 확인됐고, 그 다음에는 F의 근이 G의 근보다는 항상 뭐다? 크다라고 하니까 일단 그래프를 한번 잘 그려보면 F는 x 플러스 a제곱 플러스 1 빼기 a제곱이잖아. 그래서 축이 뭐냐? x는 마이너스 a가 축이에요. 축이 마이너스 a니까, 근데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a는 1보다는 큰 쪽에 있어. 그리고 얘는 어디? y절편이 1이에요. 이렇게 되는 그래프. 마이너스 1 넣는 게 양인지 음인지 잘 모르겠고 일단 이게 F야. G 그래프는 G는 얘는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a 빼기 1이니까 마이너스 1이 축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y절편이 a인데 a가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마이너스 1보다 작아지니까 이렇게 지나가겠지. 그런데 이렇게 지나가서 가보니까 이렇게 돼야지. 이 파란 거의 근보다는 노란 거의 근이 더 작으니까요. 이러기 위한 범위를 정하라고 얘기를 하니까 요렇게 되는 모양이야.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나? 요 점의 좌표가 둘 다가 뭐냐? x제곱의 계수가 같으니까 요 만나는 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첫 번째 풀이를 그렇게 할게요. 둘이 만나는 점의 좌표를 구하면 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1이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a 사라지니까 2의 a 빼기 1x는 a 빼기 1이고, 자, a가 1이 될 수는 없잖아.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니까 1이 될 수는 없으니까요. 약분하니까 x는 2분의 1이네. 그럼 여기가 2분의 1이라는 얘기잖아. 만나는 점 x좌표. 2분의 1 넣는 값이 양수면은 될 거잖아. 자, 그래서 조건에서 2분의 1 넣어요. 아무 때나 넣어도 된다고. f 2분의 1은 4분의 1 플러스 a 더하기 1이 0보다 크다. a는 마이너스 4분의 5보다 크다. 따라서 답은 a는 마이너스 4분의 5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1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왔어. 뭐 이렇게 풀어도 하나 되겠고, 다르게 풀 수 있으면 이건 좀 복잡한데 일단 나는 어떻게 풀었냐 이렇게 풀 수 있지만 F의 작은 근보다 G의 큰 근이 더 작다는 거죠. 그래서 G의 큰 근을 구하면 G에서는 큰 근은 X는 근의 공식 넣는 거죠. 얼마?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1 빼기 A고 F의 작은 근은 뭐야? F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루트 얼마 되노? A제곱 빼기 1이 돼요. 요거에서 누가 더 크다는 거? F의 근이 더 크다는 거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1 빼기 A가 작아요. 마이너스 A 빼기 루트 A제곱 빼기 1보다가. 요거 되긴 조건인데 지금 A는 뭐야? 마이너스 1보다 작다는 조건 하에 요 부등식을 풀어야 돼. 그래서 이게 부등식 푸는 게 좀 만만치 않아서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좀 하고 있는 중. 그냥 한번 끝까지 가볼게요. 자, A 있는 거 넘길까? 넘기면 A 빼기 1 플러스 루트 1 빼기 A가 마이너스 루트 A제곱 빼기 1. 근데 지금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니까 얘는 양수예요. 그럼 얘를 어떻게 돼? 얘를 어떻게 고쳐? 마이너스 괄호 1 빼기 A로 고치면 얘를 마이너스 루트 1 빼기 A 제곱으로 고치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잖아. 플러스 루트 1 빼기 A, 얘는 마이너스 루트 어떻게 되나? 얘를요, a제곱 빼기 1을 a 더하기 1, a 빼기 1로 하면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예요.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니까. 그러니까 뭐라? 바꿔. 1 빼기 a, 마이너스 1 빼기 a로 바꾸면 다 양수니까 루트는 따로 분리가 되고, 이 상태에서 이제 뭐야? 루트 1 빼기 a로 나누면 마이너스 루트 1 빼기 a가 되고, 얘는 1이고 얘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가 됩니다. 이 부등식을 풀어야 돼. 그래서 이 부등식 풀기 위해서 좀 힘들어서 우리는 어떻게 푼다? 방정식을 풀자는 거야. 자, 좀 힘들었다. 방정식 마이너스 루트 1 빼기 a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의 근을 구해보자고요. 자, 양쪽을 제곱하면 1 빼기 a는 잠깐만 어디 갔냐? 여기 1이 있지? 다시 양변을 제곱하면 1 빼기 2 루트 1 빼기 a 더하기 1 빼기 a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a 사라져요. 따라서 마이너스 넘기니까 3은 2 루트 1 빼기 a. 양변을 제곱하면 9는 4의 4a, a는 4분의 5가 되나? 잠깐만, 마이너스 4분의 5잖아. 문제는 요거에 만나는 점은 a는 마이너스 4분의 5야. 근데 이게 마이너스 4분의 5보다가 큰 게 이 부등식의 범위인지 작은 거의 범위인지는 잘 모르니까 일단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면 얘를 y로, 근데 이러면 뭐야? 수하 문제가 되는데 믿읍시다. 얘는 이걸 a축이라 하면은 얘는 어디야? 마이너스 1, 0을 지나고 안쪽에도 마이너스 밖에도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되는 범위예요. 얘는 1이야. 1, 1을 지나나. 그 다음에는 0 넘으면 0 되는 또 안쪽에도 음 밖에도 음이니까 뭐야? 몇 4분면 3, 4분면을 가는 이렇게 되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4분의 5라는 걸 방금 찾았으니까 누가 더 커야 되냐면 얘보다가 얘가 더 커야 되니까 요 놈이 이게 더 커야 되니까요. 요 범위네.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4분의 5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1보다는 작다. 얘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됩니다. 자, 일단 한번 보자. 힘든 게 여기에서 이러한 모양에서 여기 2분의 1이 만나는 점이다를 찾기가 참 힘들다는 거야. 2분의 1 넣는 게 양이다 라고 하면 깔끔히 나오는데 그거보다는 그게 생각이 안 나오면 그냥 끝까지 가는 거지. 근 중에 큰 근보다 작은 근이 더 크더라라는 거. 얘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 얘를 y는으로 그림 그리기 전에 등호로 넣어서 근을 구한 후에 어떻게 했다? 그래프를 해석해서 어디가 어느 범위가 되는지를 한번 찾아봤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요 그래프, 요 그래프가 뭐야? 무리함수 그래프여서 수하 문제여서 좀 그렇긴 하지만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냐. 오케이.